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이 댓글 달기, 아니 댓글에는 댓글 달기 했었죠. 예, 요번 시간도 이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스터디님께서 시력이 나빠지면 동공 크기가 커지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자, 시력이 나빠지면 동공 크기가 커질 수는 없어요. 동공 크기라고 하는 거는 늘 똑같은 크기일 수가 없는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빛의 양에 따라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가까운 걸 보기 위해선 더 줄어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동공이 계속해서 작아지는 거는 어떤 신체적인 다른 이상, 질환 등등이 있을 때예요. 또는 약물과 관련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멀미약 먹으면요, 키 밑에 붙이면 동공 엄청 커져요. 배낚시 하러 가면 핸드폰이 안 보입니다. 이런 분들 많아요. 전립선약 오래 드시면 동공이 작아집니다. 시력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백내장 수술하러 오시면 힘듭니다. 자, 근데 지금 맨스터디님이 물어본 거는 실제로 내가 눈이 나빠졌고 동공이 커졌다라고 하는 경험이 있기 때문일 텐데, 여러분 거울을 보시면 저절로 동공이 커집니다. 누구나. 근데 근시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가까이 다가갔겠죠? 동공은 저절로 커져요. 그래서 아, 내가 눈이 나빠지니까 동자가 커졌구나 라고 착각하셨을 수는 있어요. 엘사님께서 시력을 회복한 여러 유튜버들이 안경을 벗고 생활하라고 하던데 실제로 안경을 벗고 생활하면 눈이 좋아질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셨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질문이 약간 잘못된 것 같아서 정정을 해드리자면, 시력을 회복한 유튜버들은 이제 수술을 받고 눈이 좋아졌으니까 안경을 안 끼고 살게 되는 것에서 즐거울 것이고, 수술을 받았는데도 어떻게 보면 약간 본인의 아이덴티티 또는 외모, 패션 등등의 이유로 안경을 끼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별로 눈에 안 좋더라, 안 끼고 그냥 지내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고, 근데 이분이 질문한 거는 실제로 안경을 벗고 생활하면, 즉 눈이 나쁜데도 안경 안 끼면 덜 나빠질 수 있느냐라는 질문일 것 같거든요. 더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눈 나쁜 사람은 안경 끼고 잘 보여야 그나마 잘 유지할 수 있고요. 근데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이가 한 열한 살쯤 돼가지고 아빠 나 안경을 맞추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부모님이 굉장히 속상해하고 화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네가 벌써 안경을 끼냐. 근데 안경은 의료기의 개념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눈이 나쁘면 잠깐 끼는 거예요. 성장기 동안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그 친구가 눈이 나빠진 제일 큰 이유는 체질과 유전의 문제니까 엄마 아빠의 체질 탓이에요. 근데 그게 나쁜 체질도 아닌 거예요. 그냥 단군의 자손은 대부분 눈이 많이 나빠요. 안경을 적당하게 끼우고 잘 피팅해서 많이 안 나빠지게 어른이 되게 만든 다음에 그때 가서 수술해서 벗겨주시는 것까지 부모님이 잘 하시면 되는 건데, 벌써 안경을 낀다고 하고 막 억장이 무너지서 속상해 하시고 그러실 일은 전혀 아니고요. 그래서 눈이 나쁜데도 안경 안 끼고 생활하면 진짜 나빠집니다. 베르너는 놔두라고 님께서 눈에 있는 점 같은 것도 제거할 수 있나요? 물어보셨는데, 자, 흰자에 실제 점이 많이 있어요. 결막 모반이라고 해서 갈색의 구름같이 보이는 덩어리 생긴 점들이 있습니다. 알곤 레이저로 간단하게 지져서 없애드릴 수 있고요. 크기에 따라서 한 번에 다 끝낼 수도 있고 두 번에 나눠서 절반씩 없앨 수도 있는데, 정말 이렇게 레이저 빠방 쏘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화장실 가서 딱 보시면 어? 없어졌네 하고 바로 알 정도로 금방 드라마틱하게 나서요. 근데 그거 말고 까만 점이 동그란 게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점이 아니고요. 혈관이 안구 안쪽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그렇게 까만 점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개는 이 위쪽 아래쪽에 약간 눈꺼풀에 가려진 부분에 있는데 희한하게 그게 남들 눈에 띄는 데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지지면 큰일 나겠죠. 루테인 관련돼서도 사실 질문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루테인. 루테인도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그러니까 루테인을 먹으면 되게 도움이 되느냐. 건강기능식품이고 비타민 A가 많이 있는 그런 어떤 성분들을 모아놓은 그런 거고, 루테인, 지아잔틴 이런 것들 영양소로서 도움은 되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나라는 영양 부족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영양 과잉의 시대에 살고 있고, 특별하게 편식을 많이 하거나 흡수장애가 있는 분이 아니라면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먹을 필요는 사실 없다라는 게 이제 저의 의견이고요. 저는 그래서 반드시라는 단어는 쓰지 않고요. 근데 어차피 비타민을 내가 먹고 싶고 그 다음에 눈 영양제를 먹고 싶은데 토비콤이 좋아요, 루테인 좋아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럼 루테인 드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그게 통계적으로 좀 더 많이 자료가 확보돼 있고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해서 댓글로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을 달아봤는데요. 제가 라이브 방송 개념으로 짧게 짧게라도 점심시간 같은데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폰 바꿨으니까 이거 조금만 제가 익숙해지면 이렇게 접는 거 이렇게 놓고 저 혼자 읽으면서 답을 좀 달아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과의사 김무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